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하늘로부터 임하는 복되고 귀한 은혜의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양 드리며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오늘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시간이 되어서 예수께서 자리에 앉으시니 사도들도 그와 함께 앉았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고난을 당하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음식을 먹기를 참으로 간절히 바랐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어질 때까지 나는 다시는 유월절 음식을 먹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잔을 받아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말씀하셨다. 이것을 받아서 함께 나누어 마셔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올 때까지 포도나무 열매에서 난 것을 절대로 마시지 않을 것이다. 예수께서는 또 빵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떼어서 그들에게 주시고 말씀하셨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그리고 저녁을 먹은 뒤에 잔을 그와 같이 하시고서 말씀하셨다. 이 잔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그러나 보아라, 나를 넘겨줄 사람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다. 인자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가지만 인자를 넘겨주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다. 그들은 자기들 가운데 이런 일을 할 사람이 누구일까 하고 자기들끼리 서로 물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의 구원의 의미를 늘 기억하고 새기며 그 사랑 안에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구 절에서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하고 명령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성찬식을 하나의 특별 이벤트로 하는 문화 속에 있지만은 예수님의 처음 성찬식은 물론 유월절 만찬이라고 하는 특별한 날의 식사이기는 해도 그냥 당시 유대인의 평범한 식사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빵과 포도주를 사용하여 예수님의 영원한 구원의 새 언약의 의미를 각인시켜 주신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빵과 포도주는 오늘날 우리로 말하면 그냥 평범한 식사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매 끼니마다 빵과 포도주를 먹고 마실 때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구원하심을 항상 기억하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즉 우리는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자비하심 그리고 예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과 용납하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고 우리가 그 사랑 안에 지금 살아가고 있음을 늘 새롭게 알고 그 힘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제 밥을 먹었다고 해서 오늘은 안 먹고 그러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매 끼니마다 새로운 밥을 먹습니다. 그래야 적당한 열량을 유지할 수가 있고 적절한 영양소를 채울 수가 있기 때문이죠. 항상 새로운 에너지를 공급받아야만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이 죄악된 세상에서 힘을 내어 살아가려면 또 어제 우리가 살펴본 말씀처럼 사탄이 우리의 마음 문을 비집고 들어올 때에 우리가 그것에 맞서 잘 다스리려면 예수님의 살과 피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새 에너지를 매일마다 순간마다 채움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는 것, 주님의 사랑의 에너지를 채움받는 것은 우리가 밥을 먹듯이 매 끼니 채워야 하는 것임을 기억하고 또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빵과 포도주를 통해서 자신의 죽으심을 기억하라는 말씀대로 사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그들이 매번 모일 때마다 실제적으로 자신들의 밥을 가지고 성찬을 가졌습니다. 식사가 예배가 되었던 것입니다. 물론 오늘날 우리는 문화적으로 이것을 곧이곧대로 실행하기에는 어려움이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매 끼니를 먹듯이 주님의 사랑을 먹어야 한다라고 하는 이 근본 정신, 기본 정신은 우리도 그대로 살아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텐텐텐을 하는 의미가 바로 이 영적인 성찬을, 식사를 매일 갖자라는 것입니다. 말씀의 일상화, 예배의 일상화도 같은 목적입니다. 주님께서 매 끼니마다 당신의 사랑을 기억하고 그 사랑을 먹고 마시라고 하셨으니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날마다 말씀이 일상이 되게 하고 예배가 우리의 끼니가 되게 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 성찬식에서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과 그 사랑을 눈물 흘리고 기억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매 끼니마다 매일마다 예수님의 사랑을 먹고 그 사랑으로 새 힘을 얻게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크게 두 번째로요, 빵과 포도주의 의미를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서 예수님은 빵과 잔의 의미를 가르쳐 주시죠. 예수께서는 또 빵을 들어서 감사를 드리신 다음에 떼어서 그들에게 주시고 말씀하셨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여라. 그리고 저녁을 먹은 뒤에 잔을 그와 같이 하시고서 말씀하셨다. 이 잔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빵은 우리를 위하여 내어주시는 그분의 몸을 상징합니다. 잔은 그분이 우리를 위해 흘리시는 새 언약의 피를 상징합니다. 주님은 예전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이후에 빵과 피의 의미를 설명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빵은 살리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잘 살기 위해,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많은 빵과 잔을 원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의 빵으로는 진짜 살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대단한 이 세상의 빵이라 하더라도 사람을 영원히 살릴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은 오직 자기 자신을 먹는 자만이 영원히 살 수 있다고 하셨는데요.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부터 오십사, 오십오 절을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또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는 생명이 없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살릴 것이다. 내 살은 참 양식이요 내 피는 참 음료이다. 자, 여기서 먹고 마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진짜 예수님의 살을 막 먹고 피를 마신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영접한다, 믿는다라고 하는 것을 뜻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에 보니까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믿는 사람은 영생을 가지고 있다. 아까는 먹고 마시는 사람이 영생을 가지고 있다 그랬죠. 근데 여기서는 믿는 사람이 영생을 가지고 있다. 즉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곧 뭐라는 거예요? 믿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제 조금 더 먹는 것이, 믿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칠 절에 보니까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고 내가 아버지 때문에 사는 것과 같이 나를 먹는 사람도 나 때문에 살 것이다. 예수님의 살을 먹고 잔을 마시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 때문에 사는 그 모양과 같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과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하나를 보면요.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를 좋아하셨습니다. 예수님 하나님의 뜻을 자신의 뜻으로 삼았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이것이 믿는다라는 것이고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은 하나님과 항상 가까이 하셨습니다. 우리가 빵을 먹고 음료수를 마시면 그것이 우리 몸에 들어가서 우리와 하나가 되죠. 우리 자신이 됩니다. 그것처럼 예수님을 먹고 사신, 먹고 마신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과 완전한 친밀함, 하나됨을 가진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그냥 우리의 일부분이 되는 것이죠. 그냥 예수님 옆에서 동행하는 것 이상입니다. 옆에 동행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들어가 같이 더불어 사는 것을 뜻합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에 대해 그렇게 하셨고 이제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해야 진짜 살 수 있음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내 안에 있고 나도 그 사람 안에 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님처럼 매일매일, 아, 늘 항상 예수님 안에 살아야겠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시도록 그분과 온전한 하나됨을 이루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때문에 사신 모습이 어떤 거에 있느냐 하면 그것은 바로 낮아짐입니다. 자신도 성부 하나님과 똑같은 신성과 권위와 영광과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러나 늘 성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성부 하나님의 보냄받은 자로 여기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살을 먹고 잔을 마시는, 즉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셨듯이 우리도 예수님 앞에서 늘 낮은 자로, 예수님의 보냄받은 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오히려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높아지고 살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살리는 빵입니다. 음료입니다. 이 세상의 다른 많은 것으로도 우리는 물론 배부를 수가 있고요. 재밌을 수도 있고 에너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의 다른 것으로 배부르는 것은 일시적이고 결국에는 고갈되어지고 나중에는 더 공허해질 것이며 그것은 우리에게 영생을 줄 수가 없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의 조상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만나라고 하는 그 엄청난 것을 먹었지만 결국에는 어땠다라는 거예요? 죽었다. 그러나 오직 예수님을 먹을 때 우리에게, 우리는 영원히 삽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양식이 됩니다. 그러므로 매 끼니 밥을 먹듯이 매 끼니 주님과 동행하고 교제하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진리의 말씀을 먹고 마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영원한 생명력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서 마지막 이야기를 보겠습니다. 예수님과의 이 거룩한 자리에 예수님을 팔자가 같이 동참하고 있었습니다. 같이 먹고 마시고 있었습니다. 이십일 절 보니까요. 그러나 보아라, 나를 넘겨줄 사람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다. 몇 가지 우리가 좀 생각해보고 은혜를 나눌 거리가 있는 것 같아요. 첫째는 현실 교회 공동체는 완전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교회 공동체의 일원이라도 주님의 자녀가 아닐 수 있다라고 하는 아주 엄중한 모습입니다. 교회에 있다고 해서, 세례를 받았다고 해서, 예수님을 따라다녔다고 해서 예수님을 위해 심지어 많은 일을 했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진정으로 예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자신의 왕으로, 자신의 빵과 음료로 먹고 마시며 영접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없으면 죽는 줄 알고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정말로 만나고 믿고 따라야 합니다. 둘째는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배신할 줄 앎에도 불구하고 왜 그를 끝까지 성찬에 참여하게 했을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것은 가룟 유다에게 마지막까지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특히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그 마지막 날, 또 그 마지막 이 성찬의 밤에 몇 번이고 가룟 유다에게 기회를 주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조금 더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심지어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육 절 보면 예수께서 말, 대답하셨다. 내가 이 빵 조각을 적셔서 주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다. 그리고 그 빵 조각을 적셔서 시몬 가롯의 아들 유다에게 주셨다. 뭡니까? 아예 직접적으로 네가 나를 팔지 아니냐라고 그렇게 하신 거죠. 하지만 가룟 유다는 주님이 주시는 그 기회를 버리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의 계획을 중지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지 않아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악한 계획을 가룟 유다가 감당할 필요는 없었던 것이죠. 주님은 그러기를 원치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가룟 유다가 계속되는 예수님의 그 기회를 거절하자 그의 마음은 돌이킬 수 없이 완악해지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귀한 교훈이 되는 줄 압니다. 말씀의 기회, 은혜의 기회가 있을 때에 그것을 제대로 붙잡아야 합니다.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것에 대해 순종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계속 고집을 피우면 그 은혜의 기회가 결국 사라지게 됩니다. 마음이 더욱더 완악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말씀의 소리가 들릴 수 있도록 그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말씀의 소리가 들릴 때 그 말씀에 저항하지 아니하고 제대로 온전히 반응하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우리 모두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가룟 유다처럼 악역의, 악역을 위해 쓰임받는 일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선한 일에 쓰임받기를 위해 기도하며 또 그렇게 쓰임받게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따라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의 음성을 의지하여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실 때 오순절 성령 충만 릴레이 기도와 다니엘 금식 기도 우리 함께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모두 참여할 수 있도록 함께 마음을 모아주시기를 기도하고요. 그리고 또 우리 도미니카 공화국 단기 선교팀 위하여서 그리고 그 사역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형제자매님들을 돌아보시면서 우리 함께 사랑으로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아프신 성도님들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서 김정숙 권사님을 위하여 그리고 또 수술 이후에 회복 중에 있는 우리 지수영 집사님의 온전한 치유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또 한국에서 이제 유월 십일일 날 뇌동맥류 수술을 받으시게 되어지실 우리 전정자 집사님을 위하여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능력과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또 하나님의 평화와 위로가 넘치기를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선교사님들을 위하여서도 우리 뜨거운 부흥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같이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가장 후회하지 않는 일, 예수를 따르는 일, 내 금을 버리고 내 사랑들 뒤로 하고 나를 부르신 주님과 동행하는 일, 나의 평생에 소원하는 일, 예수를 닮아가는 일, 굳은 마음 제하시고 사랑을 가르치신 나의 예수님을 사랑하는 일, 날 부르심에 감사, 날 놓지 않으심 감사, 하늘 보좌 버리고 날 사랑하심에 감사, 나의 모든 삶을 남은 모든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 내가 가장 후회하지 않는 일, 내가 가장 후회하지 않는 일, 예수를 따르는 일, 내 그물 버리고 내 사랑들 뒤로 하고 나를 부르신 주님과 동행하는 일, 나의 평생에 소원하는 일, 예수를 닮아가는 일, 굳은 마음 제하시고 사랑을 가르치신 나의 예수님을 사랑하는 일, 날 부르심에 감사, 날 놓지 않으심 감사, 하늘 보좌 버리고 날 사랑하심에 감사, 나의 모든 삶을 남은 모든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 날 부르심, 날 부르심에 감사, 날 놓지 않으신 감사, 하늘 보좌 버리고 날 사랑하심에 감사, 나의 모든 삶을 남은 모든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내게 물어보시네. 고백합시다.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내가 주를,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내가 주를, 내가 주를 내 사랑을, 내 사랑을 주가 아십니다. 날 부르심에, 날 부르심에 감사, 날 놓지 않으신 감사, 하늘 보좌 버리고 날 사랑하심에 감사, 나의 모든 삶을 남은 모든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 날 부르신 신의 감사, 날 놓지 않으신 감사, 아멘. 보좌 버리고 날 사랑하심에 감사, 나의 모든 삶을 남은 모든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 나의 모든 삶을 남은 모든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 걷겠습니다.